에듀테인먼트 시간입니다. 제가 이 컵을 하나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이 유리판을 하나 갖고 왔어요. 이 유리판을 놓고 또 컵을 하나 갖고 왔어요. 컵을 갖고 와서 내 유리판 위에 얹고 자, 유리판 위에 얹고 유리컵 두 개입니다. 혹시 쏟아질까? 네, 커피를 붓겠습니다. 여기요. 제가 마시던 커피예요. 자, 커피 보입니까? 지난 시간도 커피 부었는데, 그죠? 이번에는 커피가 어떻게 될까? 자, 하나, 둘, 셋. 커피가 그 유리판을 통과해서, 자, 위에 커피가 유리판을 통과해서 아래로 다 당겨졌으면 커피가 그 유리판을 통과한 겁니다.